고기어비 릴이 이런 수초 버징 낚시에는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수위가 엄청나게 얕네. 고기! 아우 씨. 아! 대박. 꼬랑지만 보였고 <laughs> 가버리다니. 바늘 안 걸렸으니까 쟤는 또 잡힐 수도 있습니다. 음, 배스가 있네. 어, 너무 반응이 뜸해가지고 긴가민가 했는데 일단 배스가 있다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희망적입니다. 만 번 던지기로 수백 번 캐스팅으로 승부하자. 그냥 열심히 하기. 발목밖에 안 오네. 고기! 아, 씨발. 아. 이게 입질 두 번 받은 게 다 거의 다 와가지고 입질을 받아가지고 살짝 들어왔어요. 한 발목 조금 넘는 수심인데 여기서 이제 끝에 쪽으로 평행하게 캐스팅하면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했더니 입질은 또 받았습니다. 아, 또 못 잡았어. 하, 오랜만에 했더니 이게 참 잘 안 되네. 일단 고기는 있다는 거니까 <laughs> 열심히 해보자. 아, 이게 너무 아쉬운데? 바늘을 조금 크게 바꿀까? 고기! 아, 드디어 걸었다. 아, 나와라.
<laughs> 확실히 걸렸다. 와, 괜찮네. 이 정도면. 어우, 아주 빵빵하고 훌륭합니다. <laughs> 아, 잘했어. <laughs> 자, 버징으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입질 네 번째 겨우겨우 잡았는데, 아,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잘 못하겠네요. 그래도 이렇게 애들이 열심히 입질을 해준 덕분에 잡았습니다. 계속 해볼게요. 또 때렸어. 막 시원하게 팍팍 때리진 않네. 고기! <laughs> 좀 작았나봐요. 아, 되게 못 먹네, 애들. 이 웜 사이즈를 줄여볼게요. 답답한 놈들. 작은 거 주마. 오 인치 쓰다가 사 인치로 한 단계 줄였습니다. 확실히 훨씬 작죠? 음. 이제는 마음껏 물어주겠지. 어휴, 뭐 이걸 못 물어. 와, 컸는데 분명. 아니, 저렇게 사이즈로 좋은 놈이 사냥 실력이 참나. 수심이 너무 얕아서 그런가? 안되겠다. 좀 천천히 릴링을 해볼게요. 걸었다 빠지는 것도 아니고 미스 바이트가 좀 많이 나가지고 좀 천천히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직까지 빼곡해서 그런가 애들 상태가 배스답지가 않네. 어! 고기!
지금도 완전히 가라앉혔더니 물어줬습니다. 음. 자, 아주 통통한, 작지만 통통한 두 번째 배스입니다. 사용하는 장비 한번 말씀드릴게요. 로드는 H대고, 그리고 릴은 육 점대, 어, 육 점 팔 대 일 도요 라그나예요. 그리고 라인은 합사 사십 파운드, 루어는 shad 사 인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릴은 예전에 버징을 할 때는 팔 점대를 주로 사용을 했었는데 약간 생각이 바뀌었어요. 어, 이제는 육 점대를 주로 사용하는 편인데, 이게 고기어비 릴이 이런 수초 버징 낚시에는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보통 그러잖아요. 이 고기어비 릴로 빨리빨리 집행을 해야 된다. 근데 저는 조금 동의하기 힘든 게, 이 수초 감고 들어가면 릴로 집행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거든요. 이렇게 여유줄 감고 로드로 집행하고, 여유줄 감고 로드로 집행하고, 그런 식으로 이제 랜딩을 할 텐데, 고기어비 릴은 릴의 부하가 엄청 많이 갑니다. 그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언덕길을 뭐 이십일 단으로 가는 거랑 뭐 일 단으로 가는 거랑 극단적으로 말하자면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저기어비 릴일수록 이렇게 조금씩 감기지만 힘이 더 전달이 잘 되니까 어, 저기어비 릴이 이런 수초 낚시에는 오히려, 버징 낚시에는 오히려 유리한 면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고기어비 릴 쓸 때는 아, 제가 릴이 좀 제 실력 탓이겠지만 자주 고장이 나더라고요. 기어가 좀 자주 갈리고 고장이 나가지고 에이에스 자주 보내고 그랬었는데, 어, 저기어비 릴 쓰고 나서부터는 전혀 그럴 일 없이 쾌적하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버징에는 고기어비 릴을 써야 된다, 그거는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고기! 에이, 자그만 놈이. 작아도 좋다. 고맙다. 아이고. 배수가 엄청나게 많이 돼가지고 왠지 멀리서 입질이 올 줄 알았는데 멀리서는 입질이 잘 안 오네요. 고기! 오, 생각보다 큰데? 어. 와, 빵빵하다. 자, 여기도 배스가 있네요. <laughs> 꽤 빵빵한 놈이 있습니다. 아, 좋다. 어. <laughs> 잘했어. 고기! 어, 배수가 좀 엄청나게 많이 돼가지고 이 수로 쪽에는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요. 있습니다. 던져보기 잘했어. 이게 뭐 피딩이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니어서 그냥 <laughs> 전부 다 던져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어디 딱히 포인트가 있다, 어디서 잘 먹는다, 그런 것도 전혀 모르겠고, 왜냐면 피딩이 전혀 없으니까. 아, 지금 제가 한 열 시 반 정도부터 낚시를 했거든요. 시간대가 조금 피딩 타임은 아니어서 그런지 몰라도 피딩은 전혀 없고 그냥 열심히 이곳저곳 다 던지는 식으로 입질을 받아내고 있는 겁니다. 고기! <clears throat> 오, 우, 야, 어, 힘쓴다. <laughs> 곧잘 나오네. 벌써 다섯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아, 재밌다. 애들이 좀 통통한 것 같아요. 확실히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. 좋아. 아까 저 반대쪽에서 좀 하다가 어, 이렇게 뺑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넘어왔는데, 넘어오는 길에 이 수로에서 두 마리 더 잡았어요. 음, 이쪽에도 한번 있겠지 뭐. 고기! 아, 빠졌나? 아, 있네. 아, 너무 작다. 아이고, 힘들어. 자, 또 잡았습니다. 확실히 뭐 어디 특정한 포인트에 몰려 있다기보다 사방팔방 있는 것 같아요. 저쪽은 그나마 샘물이 좀 나와가지고 저쪽에 조금 몰려 있는 것 같고, 아, 그것도 엄청 많이 몰려 있다기보다 뭐 사방팔방 있는 것 같아요. 어. 고기! 내 쪽으로 오니? <laughs> 자, 낚시를 이만 마칠게요. 아, 오늘 아산호에서 버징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, 아, 입질에 비해서 랜딩한 녀석은 조금 적은 것 같아가지고 아, 조금 아쉬움이 있는 낚시였습니다.
그래도 이렇게 아쉬워야지 또 오지. 음, 마름이 완전히 삭기 전에는 버징 낚시가 꽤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물을 엄청 많이 배수를 한 상태인데, 음, 비에 대비해서 배수를 한 상태인 것 같은데 물이 조금 더 차면은 활성도가 더 살아나면서 재밌게 낚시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조만간 다시 와야겠어요. 입질을 받은 거에 비해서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조만간 다시 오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